책임에 짓눌리지 않으려면. 살다 보면 내 몫의 책임과 의무가 부담감으로 느껴져 무겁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. 내가 원했던 것은 이게 아닌데. 그때 잠시 숨을 고르고 스스로에게 질문해 봅니다. 그럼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은 뭘까? 스스로에게 질문하면 답을 찾으려는 또 다른 나를 만나게 됩니다. 묻고 대답하고 또 묻고 대답하기를 거듭하다 보면 내 몫의 책임이 나에게 어떤 가치와 의미가 있는지를 알 수 있게 됩니다. 책임감에만 짓눌려 있는 내가 아니라 모든 선택의 중심에 서 있는 나를 만나게 됩니다. 책임진다는 것은 내가 진정 원하는 것을 스스로 이루어내는 과정입니다. 내 소유의 것을 끝까지 챙기려 애쓰는 것만큼 내 몫의 책임도 끝까지 지키려는 노력을 기꺼이 해보는 겁니다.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? 오늘은 책임에 짓눌리지 않으려면을 읽어드렸습니다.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사랑합니다.